제가 여기 메모해 놓은 게 있는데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. 보통 그 외교부 들어와서 한 20 내지 30년 근무해도 대통령 행사를 한 번도 해보지 못하는 게 외교부 직원들의 그 여정입니다. 근데 저는 외교부에 38년 동안 있는 동안 대통령 행사를 세 번이나 했습니다. 먼저 말씀드린 그 김영삼 대통령, 또 노르웨이 근무할 때 김대중 대통령 노벨 평화상 행사를 치렀고, 또 2013년 베트남에 있을 때는 박근혜 대통령 행사도 치렀습니다. 여러분, 그 한 번도 하기 어려운 대통령 행사를 저는 세 번이나 치를 수 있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무엇 때문에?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덕분에. 예, 저분께서 저로 하여금 이런 귀한 행사를 세 번씩이나 치를 수 있도록 그런 엄청난 은혜를 주셨습니다. 근데 그건 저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께도, 또 이미 여러분들께도 하나님은 그러한 은혜를 주시고, 특히 여기에 있는 우리 어린이들에게 미래에 그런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.